건강증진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지은 건강증진과장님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반인숙 의원, 위원장님과 의원님들께 항상 보건사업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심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건강증진과 소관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세출 예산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증진과 예산 총 십이억 팔천구백이십팔만 이천 원에서 사백십사만 원을 감액된 십이억 팔천오백십사만 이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세부 세출 예산을 설명드리면 세출 예산 내역서 일 쪽, 예산설명서 사백오 쪽, 사백오십오 쪽 한방 건강증진 사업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지역 주민에게 양질의 한의학 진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의료 및 구료비 삼백만 원을 편성하였으나 이천이십 년에 이어 지금 현재까지 코로나십구의 감염 확산세가 잦아들지 않아 보건소 업무의 중단 등에 따른 한방진료 운영이 중단되어 한방의약품비, 기자재 구입비 삼백만 원을 감액 조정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사백오십칠 쪽 영상의학실 운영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감염병 질환의 확산을 방지를 위하여 흉부 엑스레이, 엑스선 촬영 검사와 골다공증 조기 발견을 위하여 설치된 영상의학실 운영비 천이백오십만 사천 원을 편성하였으나 이 또한 이천이십 년부터 코로나십구의 확산에 따른 업무 중단 등 엑스선 촬영 등의 이용자 수가 적어 장비 노출로 인한 고장 등 기자재의 문제 발생이 없어 일반 운영비 중 영상의학실 장비 및 기자재 수리 삼백만 원을 감액 조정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사백오십구 쪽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사업 인건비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시민의 건강증진을 위하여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사업을 추진하고자 채용된 다섯 명의 무기계약 근로자 보수를 당초 이억 이천백칠십이만 삼천 원에서 이억 이천삼백오십팔만 삼천 원으로 가족수당 및 비상근무수당 부족분 백팔십육만 원을 증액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건강증진과 이십일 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해드린 검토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한 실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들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일 의원님.
짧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저 한방 지금 저 그 코로나 때문에 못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우리 한방 보건 뭐라 그러지? 그 공중보건 그분은 뭐 하시는 거예요?
공중보건. 지금 코로나 확산이 되게 많이 되는 관계로 인해서 그분들이 치과의사를 비롯해서 한방의사, 일반의사 거의 역학조사에 다 반영되어 있습니다.
네.
추가로 돼가지고 저희만 저희 예, 예.
아, 그이들도 역학조사에 들어가 있다고? 아니 무슨 한의사가 역학조사에 들어가 있어?
역학조사 요원 의사잖아요. <laughs> 국가에서 한의사, 치과의사 뭐 해가지고 다 역학조사에 지금 공중보건의가 전반적으로 전국적으로 다 역학조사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사업 인건비인데요.
네.
사백오십구 조.
예.
이거 다섯 분에 대해서 오 개월간 지금 가족수당을 지급을 안 했다는 거예요?
아, 다섯 분은 아니고요.
네.
그 중에 이렇게 다섯 명에 대한 인건비를 세웠는데 그 중에 한 명의 배우자가 공직에 있다가 휴직을 했습니다.
네. 네네.
휴직을 하는 관계로 그거에 대한 가족수당을 그쪽에서 안 받으니까 이제 이쪽에서 받아야 되잖아요.
예. 네.
그거에 대한 거를 세운 겁니다.
아, 그러신 거예요? 음. 여튼 그러한 변동사항 부분에 대해서 여튼 무기계약 같은 경우에는 여튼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수당 등에 대해서는 여튼 지급토록 하, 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예.
예, 각 부서 단위에서 좀 그런 부분 일부 좀 놓치고 하는 부분 좀 간혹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앞으로 좀 <laughs> 사전에 체크하셔서 좀 챙겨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더 질의 없으시죠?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건강증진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지은 건강증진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